안녕하세요. 박투수입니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함께 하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리고요. 스포츠 정보 공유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먹읍시다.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한신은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인 무라카미 쇼키를 1차전 선발로 내세운다. 그는 시즌 내내 흔들림 없는 피칭으로 센트럴리그를 대표하는 에이스로 자리 잡았다. 특히 구위와 제구 모두 완벽에 가까운 조화를 보여주며 팀의 리그 1위를 이끈 주역이었다. 요코하마를 상대로도 강한 모습을 보였다. 7월 4일 맞대결에서 승리 투수가 된 경험이 있어 자신감 있게 마운드에 오를 것이다. 한신은 정규 시즌을 85승 3무 54패로 마치며 2위 요코하마를 무려 12경기 차로 따돌렸다. 압도적인 마운드와 꾸준한 타선의 조화로 이미 시즌 초반부터 일본 시리즈 유력 후보로 불릴 만한 팀이었다. 요코하마는 좌완 에이스 아즈마 카츠키가 1차전 마운드에 오른다. 2.19의 평균 자책점이 보여주듯 그는 안정된 제구력과 노련한 경기 운영이 강점이다. 올 시즌 한신전에서도 2경기 1승 1패 ERA 1.50으로 좋은 흐름을 보였다. 이번 경기에서도 초반부터 한신 타선을 제어하는 것이 승부의 핵심이 될 것이다. 요코하마는 정규 시즌을 73승 6무 66패로 마치며 2위를 차지했고 클라이맥스 시리즈 퍼스트 스테이지에서 요미우리를 2연승으로 제압하며 상승세를 이어왔다. 선발 맞대결만 놓고 보면 완벽한 투수전이 예상된다. 한신은 팀 평균 자책점 2.21로 리그 전체에서 압도적인 마운드를 구축했고 이는 2위 요코하마보다도 크게 앞서는 수치다. 무라카미 쇼키가 등판하는 경기에서 한신은 언제나 안정감을 보여왔다. 반면 요코하마는 올 시즌 리그 홈런 1위 110개를 기록하며 강력한 장타력을 자랑했지만 타선의 기복이 크다는 점은 여전히 아쉬움으로 남는다. 홈 이점, 체력적 우위, 상대 전적에서 모두 앞서는 한신이 이번 경기에서도 마운드 중심의 짜임새 있는 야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선발들의 호투 속에 승부는 중후반 불펜 싸움에서 갈릴 것으로 보이며 결국 한신이 보다 완성도 높은 투타 밸런스를 앞세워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할 전망이다. 소프트뱅크는 리그 최고의 좌완 리반 모이넬로를 1차전 선발로 낙점했다. 1.46의 평균 자책점, 172개의 탈삼진이라는 기록은 그가 왜 리그 전체를 대표하는 투수인지 증명해준다. 시즌 내내 압도적인 피칭을 이어왔고 큰 경기 경험도 풍부하다. 특히 올 시즌 니폰햄을 상대로 4승 ERA 1.87을 기록하며 절대적인 강세를 보여줬다. 홈에서 등판하는 이번 경기에서도 모이넬로는 강력한 구위를 앞세워 초반부터 상대를 압박할 가능성이 높다. 니폰햄은 젊은 에이스 타츠코타를 선발로 내세운다. 비록 규정 이닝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시즌 내내 꾸준히 선발 로테이션을 지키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빠른 볼과 슬라이더의 조합으로 타자들을 압도했지만 큰 경기 경험이 부족하다는 점은 부담이 될 수 있다. 특히 올 시즌 소프트뱅크를 상대로는 다소 약한 모습을 보여왔기에 초반 리듬을 어떻게 잡느냐가 관건이다. 전력과 경험 면에서 소프트뱅크가 한 발 앞선다. 리반 모이넬로는 이미 리그를 대표하는 투수로서 큰 경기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심장을 입증했다. 반면 타츠코타는 잠재력은 충분하지만 경험면에서 아직 검증이 덜 됐다. 또한 퍼스트 스테이지를 치르고 올라온 니폰햄은 체력적으로 불리한 상황이다.
소프트뱅크는 타율 0.257로 퍼시픽리그 팀 타율 1위를 기록했으며 장타와 컨택 밸런스가 모두 안정적이다. 불펜진의 완성도와 홈 이점, 그리고 모이넬로의 존재감을 감안하면 이번 1차전은 소프트뱅크가 투타에서 모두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초반부터 안정적인 운영으로 흐름을 장악하며 시리즈 첫 경기를 승리로 가져갈 전망이다. 창원 LG는 에이스 아셈 마레이를 중심으로 한 공격 전개가 핵심이다. 마레이는 페인트존에서의 피지컬 싸움과 post-up 기술이 완성형에 가깝다. 볼을 잡은 뒤 빠른 풋워크로 상대를 등지고 돌파하는 장면이 자주 나오며 파울을 유도하는 감각도 뛰어나다. 타마요는 하이 포스트에서 마레이를 지원하며 스크린과 pick and pop을 활용해 외곽 공간을 넓힌다. 유기상은 속공 전환 시 하이 템포를 유도하며 코너 3점과 속공 마무리를 동시에 수행한다. 이런 조합은 페인트존 공략과 kick-out 루트가 함께 살아있는 구조로 LG가 경기 리듬을 자신들의 템포로 가져가게 만든다. 안양 정관장은 최근 외곽 의존도가 높아지며 득점 루트가 단순해진 모습이다. 박지훈은 템포 조절과 볼 운반에 안정감을 주지만 페인트존 돌파에서는 컨택 약점이 드러난다. 렌즈 아반도는 개인 기량이 뛰어나지만 전술 내 움직임이 제한적이고 수비 로테이션 참여도가 낮다. 오브라이언트는 외곽슛이 가능한 빅 맨이지만 수비 전환 속도가 늦고 리바운드 대응이 불안정하다. 특히 주전 빅 맨들의 파울 관리 실패로 인해 경기 후반 수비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페인트존 수비가 흔들릴 경우 LG의 아이솔레이션 공세를 막기 어렵다. LG는 마레이를 축으로 한 페인트존 공략에 확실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 마레이는 1대1에서 상대 빅 맨을 압도하며 파울을 유도하고 팀 파울 누적을 빠르게 만들어낼 것이다. 유기상은 전환 속공으로 템포를 올리고 타마요는 외곽에서 수비를 벌려 공간을 만든다. 이런 공격 루틴은 페인트존 침투 kick-out 세컨 찬스로 이어지는 완성된 구조다. 반면 정관장은 더블팀으로 마레이를 막으려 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 경우 외곽 로테이션이 느려져 LG의 코너 3점 찬스를 자주 내줄 위험이 있다. 시간이 흐를수록 파울 누적과 리바운드 싸움에서 정관장이 밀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마레이의 아이솔레이션 몇 번이 경기 흐름을 결정지을 것이다. LG는 공격의 중심축이 분명하고 전술 설계가 체계적이다. 초반부터 페인트존 공방에서 주도권을 잡고 후반으로 갈수록 상대 리듬을 완전히 흔들며 승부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높다.